안녕하세요. 임영웅의 생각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임영웅 씨가 콘서트를 앞두고 콘서트를 앞두고 본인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임영광 부케, 제이 부케를 편집해서 업로드했습니다. 임영웅 씨가 왜 이렇게 임영광 씨에 집착할까요? 왜 이렇게 임영광 씨에 집착할까요? 임영웅 씨 영상이 올라오자 티비조선 정규 뉴스에서 십여 분 가까이 임영웅 씨 뉴스를 내보냈습니다. 정규 뉴스에서 임영웅 씨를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편집해서 임영웅 씨 영상을 아니면 콘서트를 홍보해 줄 정도면 임영웅 씨의 그 위치가 어떠한지 말할 것이 없죠. 임영웅 씨는 본인 콘서트와 신곡을 구체적으로 홍보해달라고 어디에 부탁한 적 없습니다. 본인의 유튜브를 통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냥 올리면 언론들이 알아서 받아다 기사화하는 그 정도의 지금 확고한 위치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. 그만큼 화제성, 관심이 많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렇다면 임영웅 씨는 왜 이렇게 영광, 임영광에 집착하는 것일까요? 그리고 앞으로 이 임영웅 씨의 임영광 씨 부케 편집을 보면서 아, 임영웅 씨가 앞으로 이 임영광 씨 부케는 계속 시리즈물로 끌고 갈 것 같다. 아마 연속 시리즈물로 계속 가지고 갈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임영웅 씨는 이 임영광이라는 부케를 통해서 부케를 통해서 본인이 본인에 대한 얘기를 직접 하면 어색하기도 하고 재미도 없으니까 본인의 속에 담고 있는 본인의 생각을 임영광이라는 부케를 통해서 대중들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. 임영광 씨, 군대 갈 때의 그 모습, 빡빡머리, 군대 갈 때 있었던 그 빡빡머리를 통해서 본인의 군대 시절을 얘기하고 싶었고 그때의 심정을 재미있게 지루하지 않게 다큐를 예능으로 바꿔서 대중들이 재밌게 볼 수 있도록 배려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그리고 본인이 유튜브를 통해서 노래를 잘하는 것 같은데 노래 한번 해보라고 시켜보기도 하고요. 본인에게. 그리고 영광 씨 비율 참 좋다. 임영웅 씨 비율 좋다는 얘기 많이 들으니까 본인이 본인 스스로 비율 좋다는 얘기 할 수 없으니까 임영광 씨 참 비율, 비율 좋다. 또 서석대 등산, 본인이 등산하는 운동을 평상시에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 산에 올라가서 서석대라는 정상에 올라서 늘 그 트레이닝복, 파란색 트레이닝복은 젊은이들의 상징 옷 아니겠습니까? 붙박이 의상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사랑은 늘 도망가 노래를 듣고 눈물을 흘리는 그 장면. 그 빡빡이 머리에는 검은 테, 뿔안경. 이 검은 테 큰 뿔안경은 왠지 성실한 모습을 상징하지 않나 생각합니다. 학구적이고 성실한 모습을 상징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자기를 자기자기 짠내 영광, 본인이 예전에는 그렇게 좀 짠내 나는 짠한 영웅이었다. 영웅이었다. 그런 시절을 좀 떠올리기도 하고요. 또 위성통신을 통해서는 군대에서 재미있었던 일, 사랑에 빠지기도 하고 걸그룹에 빠지기도 하고 또 영광이 그 댄스, 걸그룹들의 댄스를 하는 그 모습도 보여주기도 하고, 그래서 백 일 휴가를 갔던 그 군대에서 그 휴가는 얼마나 얼마나 단꿀 같은 그러한 시간이겠습니까? 군대라는 것은 남자들에게는 일종의 감옥 생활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요즘은 군대가 많이 좋아졌습니다만, 그래서 특히 임영웅 씨는 이 군대에 갔던 그러한 기억이 굉장히 많이 남, 남는 것 같습니다. 임영웅 씨가 일찌감치 군 복무를 마쳤기 때문에 지금 막힘없이 아티스트로서 임영웅으로서 활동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임영웅 씨는 본인이 해야 될 일은 미루지 않고 아르바이트, 아르바이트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을 그때그때 필요한 것을 미루지 않고 해왔기 때문에, 해왔기 때문에 그때의 과거의 일들을 자랑스럽게 대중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거 아닌가. 근데 본인이 직접 얘기를 하면 왠지 자랑질하는 것 같고 어색하고 대중들이 재미도 없어 할 것 같으니까 이 부캐라는 캐릭터를 만들어서 대중들이 재미있게 시청할 수 있도록, 관심이 좀 올 수 있도록, 시선을 빨아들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드는 것. 정말 머리가 좋은 사람이죠. 정말 기획력이 뛰어난 임영웅 씨죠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 부캐, 임영광이라는 부캐는 계속 쥐고 갈 것 같다. 시간이 지나면 또 요즘 한 최근에 한 콘서트의 그 뒤 훗 얘기, 비하인드 스토리를 또 만들면서 이 임영광이라는 부캐는 임영웅 씨가 어색해서 직설적으로 못하는 얘기를, 마음속에 품고 있는 얘기를 임영광이라는 이 부캐, 부캐릭터를 통해서 계속 끌고 갈 것 같다. 그래서 이번에도, 이번 콘서트에도 어김없이 이 임영광 씨가 등장할 것이기 때문에 콘서트 전에, 전에 미리 이 부캐 영상, 임영광 씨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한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러면서 이공이삼 콘서트에서 만나요 라고 마무리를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임영광 씨는 임영웅 씨의 콘서트, 콘서트에 늘 등장하는, 늘 등장하는 부캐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임영광 씨는 늘 임영웅 씨를 보조적으로 설명하는, 보조적으로 설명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임영웅 씨는 본인의 얘기를 본인 스스로 하는 것을 어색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본인의 이 어색함과 본인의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그러한 컨셉으로 계속 지고 갈 것 같다. 모르겠습니다. 저의 그냥 저는 늘 뇌피셜입니다. 그냥 믿거나 말거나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것 뿐입니다. 고맙습니다.